저희 아버지가 제 차 살 때 엄청 욕하셨어요.
네.
젊은 놈이 무슨 허세에 찌들어서 그 돈이면 그랜저를 사라.
네.
동생은 이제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을 끌고 있거든요.
네. 네.
동생 봐라, 왜 그러냐 막 엄청 뭐라고 하셨는데 <laughs> 요즘에는 가족 모임을 하잖아요.
음. 네.
아버지 항상 제 차 뒤에 타세요.
아. <laughs>
항상.
Never saw the way you kissed me with your eyes open. I was wrong to think that you could be the thing I wanted. Going so fast that the lines were only blurry. Didn't stop to realize that you could hurt me. I think that I would've died to call you mine, call you mine. I was a highway, you were on a joyride, always driving like you were running from something. You got me high, stayed up until the sunrise, told me it was love, then you left me with nothing. Changing your mind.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BMW 520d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 일산에 거주하고 있는 520d 차주입니다. 이 차량은 2018년형 BMW 520d 차량이고요. 럭셔리 라인입니다. 럭셔리 라인 중에서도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제일 엔트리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디스플레이가
네, 맞아요. <laughs> 몰랐는데 좀 다르더라고요. 제가 이제 중고로 구매를 했는데 전 차주님이 코딩을 했는지 550D로 나와 있는데 520D입니다.
네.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 지우고 싶어요. 너무 창피해요.
아, 다시 코딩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그러면 이 차량 탄지는 얼마나 됐나요?
이 차량은 작년 7월에 구매를 해서 지금 한 1년 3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1년 3개월 동안 몇 킬로 정도 주행하셨나요?
구매했을 때는 57,000 정도 됐던 것 같고요.
네.
지금 93,000이니까 조금 많이 운행한 편인가요?
1년 동안 굉장히 많이 타시는군요.
네네.
디젤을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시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디젤만 구매할 때 봤었고요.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금액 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매했을 때는 4,350만 원으로 기억을 하고요. 자세하게 어떻게 들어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바로 현금으로 구매를 했었고.
현금으로 구매를 하신 거고, 그럼 보험료는 얼마 나오나요?
네네, 맞습니다. 업체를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삼성도 보고 현대도 보고 다른 데도 다 봤었는데 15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저 혼자 할 때는 120만 원이었다가 저희 아내가 이제 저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30만 원 정도 up됐었는데 KB로 제가 지금 들고 있거든요. 티맵 할인도 들어가고 이런 것도 있어요. 아내가 이제 대중교통을 많이 타니까 대중교통 할인도 따로 들어가더라고요. 그게 또 꽤 되고 첨단 시스템의 할인이 되고 블랙박스 할인 되고 그래서 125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알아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비교하면서 해봐야 된다.
네.
그러면 지금 부부 한정으로 125만원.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연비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차량 공인연비는 한 14km 정도로 알고 있는데 시내 같은 경우는 12, 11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고속 같은 경우는 16에서 18 정도, 그리고 고속도로를 계속 오래 탄다 그러면 19, 그리고 제일 많이 찍었을 때 한 22, 23까지는 찍어본 것 같아요.
정말 먼 거리를 갈 때죠?
그쵸. 먼 거리를 가거나 제가 이제 일산에 거주하고 있는데 자유로는 거의 막히지 않아요.
네.
90km로 정속 주행하게 되면 잘 나올 때 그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이 BMW 4기통 디젤 엔진은 연비 하나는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너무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장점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520d의 가장 큰 장점은 주행 성능 같아요. 자동차의 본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잘 가고 잘 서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일 완벽한 차가 아닐까. 이 차량보다 훨씬 좋은 차량들도 정말 많겠지만 이 가격대에 이 운동 성능이라면 너무 만족하면서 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기본기가 확실한 차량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정말 탄탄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얘기는 진짜 다들 인정하실 거예요.
네.
BMW 5 시리즈를 가지고 기본기가 없다, 뭐 이 차량 뭐가 안 좋네, 이렇게 얘기하기가 너무 애매해요.
<laughs> 네.
네.
생각보다 더 단단하고 더 잘 나가고 핸들링이라든지 아니면 커브 돌 때 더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전까지 타왔던 차들과 비교하자면 굉장히 좀 만족스럽게 운행할 수 있는 차가 아닌가.
기본기가 확실하다. 그러면 또 다음 장점 어떤 거 있나요?
다음 장점은 아무래도 이 차량은 그래도 프리미엄 차량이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은 이제 5 시리즈 중에서 디젤 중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이거든요. BMW 아시겠지만 사건 때문에 아무래도 리콜을 많이 해줘요. 엔진 점검을 많이 해주는데 알아서 BMW에서 연락이 오고 일정을 잡아서 제가 그냥 우리 집 앞에다가 차를 주차해 놓으면 기사님 차를 가지고 가서 다 점검을 맡겨놓고 부족한 부분 있으면 채워놓고 갖고 오고요.
네.
그리고 BMW에서 저한테 서비스를 주는 거잖아요. 근데 리콜에 응해줘서 고맙다고 5만 포인트를 줘요. 그 5만 포인트를 신세계 상품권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와, 이거 참 너무 좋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프리미엄 브랜드를 타는 게 좀 다르다 라는 것도 느껴지고요.
네.
세 번째 장점은 풍부한 옵션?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around view 없고요, 통풍시트 없고요. <laughs> 그거 빼고는 <laughs> 기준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거 없는 거 아닌가요? 아, 네.
예를 들어서 HUD라든지 ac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이런 것들도 다 되고요. 이게 되더라고요. 퀵모션이라고 해야 되나?
퀵모션.
예, SUV가 아니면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그게 되니까 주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참 좋지 않나.
근데 얘는 이제 옵션이 삭제되기 전에 차량이니까 지금 나오는 차량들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장점이 있나요?
이 장점은 사실 조금 개인적이긴 하지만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이 세그먼트에서 가장 잘생긴 차라고 생각하거든요. 외부도 그렇고 전 내부도 마음에 들거든요.
실내도.
네, 벤츠가 훨씬 예쁘다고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지만 저는 뭔가 좀 정돈된 단정한 이런 느낌이 좀 좋아서 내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외부 같은 경우도 지금 LCI 모델들 같은 경우는 DRL이 이렇게 니은자로 돼 있어요. 좀 졸린 눈이라고 해야 되나?
아.
<laughs> 좀 맹한 느낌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모델은 이제 물음표 모양으로 DRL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네.
날카롭다고 해야 하나? 그리고 이제 깜빡이도 눈썹처럼 되어 있어서 얼굴에 신경을 많이 쓴 차량처럼 느껴져요. 가장 잘생겼다.
근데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 다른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차주님께서 봤을 때 너무 잘생겼다.
맞아요.
그러면 또 장점 어떤 거 있나요?
다음 장점은 연비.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장거리 운행이 많다 보니까 직업상 회사에서 영업상 운행을 했을 때 기름비를 주거든요. 그러면 제가 충전한 거보다 훨씬 많이 들어와요. 책정된 연비가 아마 한 10 정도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제 차량은 10이 훨씬 넘다 보니까 특히 장거리를 갈 때 2배 정도 더 들어오는 것 같아요. 유류비를 많이 아낄 수가 있으니까. 물론 이제 업무적으로 쓰는 거니까 회사에서 주는 거겠죠?
그쵸.
예, 그렇죠.
네. 일 때문에 타는 거니까요.
예, 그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또 환경이 그러다 보니까 차주님께서는 더 장점으로 와닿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이번엔 단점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단점은 이미지요. 제가 서우토반을 굉장히 즐겨보고 있는데 영상 나오면 거의 한 3번씩 보거든요.
아, 정말요?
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laughs> 520d 차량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살짝 오해했던 게 520d 이미지가 좋지 않아서 그런가? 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저번에 나왔던 그 영상에서 K5가 디자인은 100점, 이미지는 빵점 이렇게 말씀 주셨잖아요.
아, 네네. 네.
수입차 중에는 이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아,
오프라인에서는 아무도 그런 얘기 안 해요. 뭐 주변 사람이라든지 아무도 그런 얘기 안 하는데 온라인에서 경유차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런 게 가장 큰 단점이지 않을까.
아, 디젤 타시는 분들은 아마 다 같은 생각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단점 어떤 거 있나요?
네. 이 차량이 좀 무거운 편이에요. 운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행이 재밌다고 생각할 거고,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체구도 좀 작고 초보 운전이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요. 생각보다 차가 좀 크고 차체가 낮고 핸들이 무겁다 보니까 쏘카로 빌린 K3라든지 셀토스라든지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굉장히 핸들이 좀 무거운 편이에요.
네. 네. 음.
운전하기 좀 불편한 그런 단점들이 있고요. 다음 단점은 약간의 잡소리가 있어요.
음.
추운 겨울에 주차장에 있다가 나오면 갑자기 어우 추워 하면서 따닥 타닥 타닥 이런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그게 사실 저는 괜찮은데 다른 분들을 태우거나 아니면 손님을 태우거나 <laughs> 그러면 소리가 나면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음. 아, 민망하죠. 찌그덕거리면.
소리가 심한 건 아닌데 온도차가 있을 때 소리가 나요.
계절의 영향도 조금 받는다.
심하게 받는 게 하나가 있어요. 영하 10도가 넘어가면 모든 차량이 그런 건 아니고 뽑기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문 하나가 고장이 나서 문이 빠져요.
문이 빠진다고요?
문 고리가 빠진다고 해야 되나?
문 고리가 <laughs> 빠진다고요?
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진짜 물리적으로 탕 빠지는 건 아니고요.
네네.
그 작년 겨울에 약간의 접촉사고가 있어서 정비소에 맡겼다가 찾아왔는데 미팅을 가야 돼서 늦었어요.
어,
가방을 조수석에 두려고 문을 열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꽝꽝 얼은 느낌처럼. 그래서 왜 이렇게 안 열리지 하다가 딱 했는데 툭 떨어지는 느낌이 나더니 실제로 떨어진 건 아니고요.
어, 네.
뭐야, 좀 이상하다 했어요. 그래서 <laughs> 가방을 놓고 문을 닫으려고 했더니 문이 안 닫혀요.
네.
탕 이렇게 튕겨나가고 문이 안 닫혀요.
아, 네.
다 그런 건 아니고 영하 10도 미만이면 갑자기 어는 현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중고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겨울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런 현상이 있는지를 한번 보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타고 다니면 주위의 반응 어떤가요?
그 6GT 차주분께서 처음 장점으로 하차감을 말씀 주셨어요.
네. 아, 네, 맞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거든요. 근데 <laughs> 댓글에 막 무슨 BMW 무슨 하차감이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 한마디만 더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지인 한정 하차감. BMW 벤츠는 많은데 내 주변에 BMW 벤츠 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음,
만약에 이 차를 끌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나가면 처음엔 오, 차 좋은데라고 하는데 누구든 다 속으로 쟤가 일을 잘하나?
네, 네,
뭐 사업이 잘 되나?
음,
시집장가를 잘 갔나? 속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이 차량이 저가는 아니니까 타고 다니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지인 한정 하차감이 좀 있다. 저희 아버지가 제가 이 차 살 때 엄청 욕하셨어요.
네.
젊은 놈이 무슨 허세에 찌들어서 <laughs> 외제차를 사냐, 그 돈이면 그랜저를 사라.
아, <laughs> 외제차냐. 네.
동생은 이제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을 끌고 있거든요.
네. 네.
동생 봐라, 왜 그러냐 막 엄청 뭐라고 하셨는데 <laughs> 요즘에는 가족 모임을 하잖아요.
네.
아버지 항상 제 차 뒤에 타세요.
아.
항상. 이 차량이 소나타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엄청나게 좋은 승차감을 갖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은은한 미소를 띄우실 때.
아, 네.
네.
너무 재밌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또 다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구매하시기 전에 비교했던 차량 어떤 차량 있었나요?
저는 처음에 사고 싶었던 게 이 차량은 아니었고 차가 굉장히 급했던 상황이었어요.
네.
외제 세단을 사고 싶었는데 처음에는 제타부터 시작했어요. 왜냐면 너무 예뻤거든요. 지금도 예쁘다고 생각해요.
네.
작년인가? 작년 초에 굉장히 저렴하게 3천만 원 미만으로 살 수 있는 수입 세단이어서 아, 저 차를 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1400cc더라고요.
와.
무엇보다도 사이드 미러가 안 접힌다고.
수동.
예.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음.
우리나라는 주차장이 좁으니까 항상 접어줘야 하는데 귀찮고 불편할 것 같아서 그 정도 가격대로 한번 보자 했을 때 이제 아반떼가 눈에 띄었어요. 아반떼도 예뻤고 공간도 충분했고 좋았는데 조금씩 욕심이 나더라고요. K5를 봤어요. 쏘카를 타고 K5를 해보니 조금 가벼운 승차감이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방방 뜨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원래 제가 아버지 차를 많이 탔었는데 아버지 차가 되게 노후한 렉스턴이에요. 큰 경유차에 대한 매력을 알다 보니까 K5는 성에 안 차더라고요. 그러면 좀 여윳돈이 있으니까 조금 더 높이 보자. 그랜저까지 <laughs> 올라갔어요. 계속 이제 그 살바가 되는 거죠. 저 차를 사야겠다 했다가 그랜저는 나중에 사고 싶었어요. 이름에서 주는 중후한 느낌 안 되겠다 해서 좀 더 높여서 G80까지 갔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중후함. 네.
G80까지 찍으니까 그럴 거면 만약에 내가 새 차가 아니라 중고를 본다면 독삼차를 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운행이 많으니까 경유차를 봤고요. 아우디는 지금 제외했고 벤츠랑 BMW 중에서 BMW 모든 부분이 벤츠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군대 있을 때는 스틱을 운전했었기 때문에 기어봉이 없는 게 굉장히 좀 불편하더라고요.
음.
기어봉도 그렇고 똑같은 키로수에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옵션이면 중고 가격으로 벤츠가 한 500만 600만 원 비싸요.
네.
내가 다 마음에 드는 차도 아닌데 더 비싸게 주고 살 필요는 없어서 실제로 이제 똑같은 걸 봤더니 4,800 정도 하더라고요.
음.
500만 원을 여기서 태울 수는 없다. 그래서 BMW로 보고 저는 이제 이 차 보지도 않았어요.
네.
중고 살 때 아는 딜러분한테 흰 외장과 꼬냑 시트 요거 있는 차량을 그냥 알려달라.
네.
완전 무사고에 그냥 보지도 않고 바로 입금하고 샀습니다.
네.
너무 급했던 시즌이라서 보시고 사셔야 합니다.
아.
그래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BMW 잘 선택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결국에 정리해서 제타부터 시작해서 5 시리즈까지 왔다.
그 살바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네.
무섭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또 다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구매하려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참고해야 될 거 어떤 거 있을까요?
만약에 본인이 운전을 좋아하고 운행할 일이 많다면 BMW 추천을 드리고요. 주행할 때 그 느낌이 묵직하게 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가벼운 느낌이 좋다면 이 차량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음.
그리고 옵션이나 그런 것들이 좀 걱정된다면 중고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라서 제가 이제 전문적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내용이 충분히 이 차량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차량 총평, 이 차량 한 줄로 표현한다면 뭐라 하시겠습니까?
이 차량은 톰 브라운 같은 차다.
톰 브라운.
네.
<laughs>
<laughs> 왜냐면 명품이잖아요. 이 차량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이 그렇게 운행 안 했으면 좋겠어요. 명품이지만 평가 절하되지 않았나.
바로 이해했었습니다.
네.
네.
<laughs> 차는 정말 좋습니다.
차는 정말 좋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특별히 하실 말씀 있나요?
제가 서우토반 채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왜냐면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일반인 차주분들이 나오니까 본인의 차를 사랑하는 분들이 차의 정성껏 또 장점 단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니까 너무 좋은, 너무 재밌는 채널 같아요.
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